네, 뉴스 신세계. 오늘도 헬마우스 임경빈 작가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대통령이 오늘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했죠?
네, 오늘 제 70주년 현충일 추념식이 열렸고요.
예.
서울 동작구의 이제 국립서울현충원에서 열린 이 행사에 이 대통령이 취임 후에 처음으로 국가기념일 행사에 참석한 셈이 됩니다.
예.
추념식에는 이제 국가유공자와 유가족들, 정부 주요 인사들, 각계 대표, 시민들을 포함해서 약 4천여 명이 참석을 했는데, 특히 지난달에 해군 해상 초계기 추락 사고로 순직했었던 고 박진우 중령, 그리고 고 이태훈 소령, 고 윤동규 상사와 고 강신원 상사의 유가족들이 특별 초청을 받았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지난해 12월에 서귀포 감귤 창고의 화재 현장을 진압하다가 순직한 고 임성철 소방장의 유가족들도 역시 초청을 받았고요.
예.
추념식 행사에서 직접 또 이 대통령이 이 유가족들을 만나서 격려하고 이런 장면들도 오늘 좀 화제가 됐습니다.
예.
초청받은 유가족들을 추념사 도중에 이제 직접 한 명 한 명 호명하면서 소개를 했는데요.
예.
이 자리를 빌려서 애도와 위로를 표한다라고 했고, 우리 국민께서는 고인들의 헌신을 뚜렷이 기억할 것이다. 이 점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이제 국가기념일 행사, 그리고 이제 추념사다 보니까 어떤 메시지를 담을 것인가, 이게 굉장히 좀 주목을 받았는데, 기억하고 기록하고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라는 메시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예. 예. 중요하죠? 예.
현충일 자체가 이제 기억과 기록에 관한 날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강조를 했는데, 국가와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이 아니었다면 결코 이루지 못했을 눈부신 성취를 우리나라가 이뤘다.
예. 예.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평화, 풍요와 번영이 어디서부터 비롯돼 있는지를 잊지 말아야 된다.
예.
그래서 우리는 해마다 이렇게 모여서 기억하고 기록하고 책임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하면서 보훈의 중요성을 거듭 밝혔는데요.
예.
이 대목은 직접 좀 들어보시겠습니다.
들어보시죠.
보훈은 희생과 헌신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이자 국가가 마땅히 해야 할 책임과 의무입니다. 모두를 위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합니다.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3대가 흥한다는 말은 이제 영원히 사라져야 합니다. 국가와 공동체를 위한 희생이 합당한 보상으로 돌아오는 나라, 모두를 위한 헌신이 그 어떤 것보다 영예로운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예.
이제 말하자면 이제 보훈이라는 말의 본래적 의미와 가치를 이제 강조한 셈입니다.
예.
이제 공훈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제 정당한 보상이 있어야 한다, 뭐 이런 거고요.
예.
사실은 이제 그게 제대로 갖춰지지 않으면 이제 국가를 위해서 뭐 희생하고 남을 위해서 희생할 사람들이 없을 거기 때문에, 뭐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가 장관급 부처를 따로 만들어서 이제 살피는 거니까요.
예.
그 부분을 지금 대통령이 다시 한번 강조를 한 거고, 그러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많은 분들의 노고를 잊지 않겠다.
예. 예.
밤을 지새우면서 나라를 지키는 군 장병들과 재난 현장에서 고군분투하는 소방관들, 그리고 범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경찰관들의 헌신 덕분에 오늘도 우리 국민께서 안심하고 일상을 누릴 수 있다.
예.
이 점을 또 강조를 했습니다. 이번 현충일 추념사를 이전 정권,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때하고 비교를 해보면 가장 좀 극명하게 갈리는 것이 전쟁 혹은 뭐 대결보다는 평화와 화해, 풍요와 번영 뭐 이런 쪽에 이제 강조점을 뒀던 거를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오늘도 추념사의 메시지를 보면 전쟁 걱정 없는 평화로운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
예.
뭐 든든한 평화 위에 민주주의와 번영이 꽃피는 나라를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여러 차례 이제 평화라는 단어를 강조를 했고요. 반면에 윤석열 당시 대통령 때는 자주 언급이 됐었던 북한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등장하지를 않았습니다.
예. 예.
2022년에 윤석열 당시 대통령은 이제 현충일 추념식에 참석을 해가지고 우리 정부는 북한의 어떠한 도발에도 단호하고 엄정하게 대처할 것이다.
예.
이거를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강조를 했었고요. 그 뒤에도 공산 세력의 침략이라든지 함께 피를 흘린 뭐 미국을 비롯한 유엔 참전 국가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강조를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휴전선 이북에는 세계에서 가장 어두운 암흑의 땅이 있다.
예.
라든지 평화는 굴종이 아니라 힘으로 지키는 것이다. 이런 식의 다소간 대결적인 메시지를 많이 발신을 했었는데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번에 이제 대통령 추념사가 이전 정권하고는 성격이 좀 많이 다르다.
예. 예.
뭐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그 독립운동하면 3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3대가 흥한다는 말은 이제 사라져야 한다.
네,
이게 어떤 우리 공동체, 국가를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에서 아직도 이런 인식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예.
네, 제대로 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엉뚱한 사람이 그 중간 보상을 가로채는 형국이라고 한다면은 누구라도 나서야 될 때 나서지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보훈은 명확하게 좀 보상이 돼야 된다는 의미로 읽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리고 재래시장 깜짝 방문은 뭔가요, 이거?
네, 오늘 이제 현충일 추념식이 끝나고 나서 바로 관저나 혹은 뭐 집무실로 돌아가지 않고 중간에 재래시장을 들렀습니다.
예.
오전 11시 8분쯤이었는데 동작구 사당동에 있는, 그러니까 이제 현충원 바로 인근에 있는 남성 사계시장, 재래시장을 한 40여 분 정도 방문을 했습니다.
예.
취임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시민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직접적인 민생 현장을 찾았다.
예. 예.
그래서 소통을 했다. 뭐 이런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강유정 대변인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남성시장 방문은 예정돼 있지 않던 일정이었지만 민생과 경기를 직접 체험하고 서민 경제 현황을 경청하기 위해서 대통령의 뜻이 반영된 행사였다.
예. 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뭐 조선일보라든지 이런 보도된 내용들을 보니까 대통령의 이동 도중에 관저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면서 재래시장 방문을 즉석에서 결정했다고 이제 알려졌고요.
예. 예. 예.
뭐 이것도 이제 그 기존의 메시지하고 연결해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제 정권이 이양되는 과정에서 제대로 된 인수인계가 안 되고 있다.
예.
그래서 대통령실이 무덤 같다, 뭐 폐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등장을 했었는데 관저 사정도 뭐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맥락으로도 읽히는 부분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이 남성시장을 방문을 해서 시민들하고 좀 직접 소통을 하면서 본인이 또 쇼핑한 이 물건들을 이제 이 대통령이 직접 들고 이동하는 뭐 그런 장면이 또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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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이 대통령은 관저에 살겠다는 거죠? 일단은 한남동 관저에.
그렇습니다. 일단 대통령실에서 어제 밝힌 대로 하자면 이제 청와대로 중간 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결정이 됐는데 청와대가 이제 방호 시설이라든지 어떤 보안 시설들이 좀 지금 다 사실상 해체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이걸 보완하는 조치가 좀 필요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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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려면 적어도 이제 서너 달 정도 기간이 필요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일단은 윤석열 씨가 머물렀던 한남동 관저에서 지내기로 오늘 결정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청와대 보수를 신속하게 마무리하고 대통령실 이전을 할 때까지는 일단 한남동에 머문다라는 거고요.
예.
한남동이 아닌 제3의 공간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기관, 뭐 예전에 이제 검토됐었던 외교부라든지 뭐 국방부라든지 이제 근처에 있는 다른 공간들을 좀 이용하게 될 경우에는 해당 기관에 미치는 영향들이 또 따로 있을 수가 있고 이사에 따라서 추가 세금 낭비가 이제 발생할 수 있다.
예. 예. 예.
뭐 이런 것들을 감안했다고 합니다.
예. 예, 한남동에 저는 이 언론으로서 약간 궁금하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도 궁금한 게요.
네.
한남동에 불법 어떤 시설 같은 게 많이 있다 이런 보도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도 좀 점검을 해서요.
네.
또 물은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썼고 이런 것들이 좀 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뭐 말씀하시는 부분들은 사실 지난 정권 때 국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지적이 됐던 부분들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신고하지 않고 불법 증축을 한 시설물이 있다라든지 그 특정 시설물이 뭐 호화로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예. 그래서요. 예.
뭐 예를 들면 뭐 골프 시설이라는 루머가 있다든지 뭐 이제 의혹 제기가 있다든지 혹은 뭐 사우나 시설이 들어가 있다라는 의혹 제기가 있다든지 여러 의혹 제기들이 있었는데 그 전까지는 이제 경호처에서 국가 보안 시설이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밝힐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정보 차단을 해왔었거든요.
예. 예. 예.
혹시 뭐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뭐 관련된 시설들을 좀 둘러보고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요. 예.
예, 뭐 종합적인 부분들은 아마 뭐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이제 판단을 하겠습니다만 뭐 기존에 알려져 있지 않았던 부분들이 추가로 밝혀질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그것도 국민들한테는 이제 알려야 할 정보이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 그런 판단을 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글쎄요. 예. 궁금합니다. 예. 자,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통화 이게 왜 늦어지냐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인가요?
뭐 사실 이제 한미동맹은 우리 국가 체제, 특히 이제 안보 문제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통상적으로는 대통령이 새로 임기를 시작하게 되면 뭐 당일날이나 혹은 뭐 늦어도 그 다음 날 정도에는 미국 대통령하고의 통화가 이루어졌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는 아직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하고 우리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통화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이제 벌써 사흘째인데 아직 뭐 정확한 일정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야권에서도 이 문제를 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에 글을 써서 윤석열, 문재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모두 취임 직후에 미국 대통령과 즉각 통화를 했었던 전례에 비춰볼 때 매우 이례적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이제 지적을 했고요. 그러면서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이종석 국정원장 지명자를 언급을 했습니다.
예.
실패한 햇볕 정책의 핵심 인사들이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실패한 과거로의 회귀가 이루어지는 것이라서 우려스럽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미국도 감안을 해서 다소 좀 불편한 기류를 보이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인 겁니다.
예.
그리고 나경원 의원도 마찬가지인데요. 한미동맹이 흔들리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다.
예.
이 대통령을 둘러싼 외교 안보 리스크가 현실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물론 뭐 언제 이재명 대통령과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통화가 이루어질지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굉장히 좀 심각한 보안 사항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알 수는 없습니다만 아마 이제 조만간 이루어지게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예. 예.
대통령실에서 밝히는 이유로는 일단은 뭐 시차 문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외교 통상 관련된 부분에서 미국하고 여전히 어떻게 정리를 할지를 좀 명확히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를 고려해서 종합적으로 통화 시점을 결정하겠다.
예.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해 놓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예. 자, 인사도 착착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 예, 대통령실 개편 관련해선 인사도 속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추가로 이제 밝혔습니다. 오늘은 이제 강훈식 비서실장이 인선 관련된 발표를 했는데요.
예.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대통령실 정책실장에 김용범 전 기획재정부 1차관을 임명을 했고요.
예.
경제성장수석, 이제 경제수석을 이제 이름을 좀 추가를 해서 경제성장수석으로 바꾸고 경제성장수석에 하준경 한양대 경제학부 교수를 각각 임명을 했습니다.
예.
김용범 전 기획재정부 1차관, 그러니까 김용범 정책실장 같은 경우는 세계은행 선임 이코노미스트를 거쳤고, 그리고 기재부 1차관을 역임해서 경제정책 전반에 대한 높은 이해력을 갖고 있다.
예. 예.
이렇게 지금 소개를 했고요. 지난 코로나19 위기 사태 때는 당시 위기 대응을 담당하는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는 정책 집행에 있어서 이제 적임자다.
예.
이게 대통령실의 설명입니다.
예.
그리고 수석급으로 새로 이제 재정기획보좌관이 생겼는데 그 재정기획보좌관에는 유덕현 중앙대 경제학부 교수를 임명을 했습니다.
예. 예.
유덕현 교수 같은 경우는 이제 거시경제에 있어서 이제 전문가로 알려져 있고요.
예.
그리고 사회수석에는 문진영 서강대 교수를 또 이제 발탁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대통령실 오늘 이제 조직 개편을 발표를 했는데 여러 부분들이 이제 개편이 되고 좀 합쳐지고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예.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자면 국정상황실을 확대 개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정상황실이 물론 뭐 이전 정권에서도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던 국정상황 전반과 관련해서 이제 정보 수집을 하고 관련 내용을 정리를 해서 대통령한테 보고하는 업무였기 때문에 이제 뭐 직급의 고저와 상관없이 상당히 좀 요직으로 불리던 직급이긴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전 정권에서도 뭐 문재인 정부 시절 같으면 이제 국정상황실장을 지냈던 윤건영 의원이 뭐 정부 내에서 상당히 좀 실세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불렸을 정도인데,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그 국정상황실을 더 확대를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법제도 비서관을 국정상황실 내에 추가 설치를 하는 방안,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발표가 됐는데요.
예. 예.
그동안의 국정 운영을 총괄하는 기능이 다소 미흡했던 문제점을 개선하겠다.
예.
이게 개편을 한 핵심 이유입니다. 그래서 국정 운영의 컨트롤 타워를 국정상황실이 담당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이제 확대를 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국가위기관리센터를 기존에는 국가안보실 2차장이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 이 기능을 떼내서 국가안보실장 소속으로 이제 직접 실장이 담당하는 걸로 이관 결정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전 문제, 위기 관리 문제, 재난 대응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가안보실장이 직접 챙긴다.
예. 예.
이런 메시지를 이제 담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업무 중복과 비효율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국정과제를 추진할 때 윤석열 정권 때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이제 비판을 받았던 국정과제 비서관실 그리고 정책조정 비서관실을 통합을 해서 국가정책관리를 이제 일원화하기로 했다.
예. 예.
뭐 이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수석비서관급으로, 수석보좌관급으로 재정기획보좌관을 이제 신설해서 국정과제 실천을 위해서 재정전략을 총괄하도록 뭐 그렇게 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아마 재정기획보좌관이 앞으로 기획재정부를 어떻게 개편을 할지 혹은 뭐 개편을 하지 않더라도 기획재정부가 그동안에는 이제 정부 부처들의 일종의 이제 상황 노릇을 하면서 예산을 뭐 무기로 다른 부처들을 뭐 이제 압박한다 뭐 이런 비판들이 많았는데 기획재정부에 대한 일종의 이제 견제 장치 혹은 뭐 대통령실에서의 어떤 직접 통제 뭐 이런 것까지도 좀 염두에 둔 직제 개편이 아닌가 뭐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외에도 AI 3대 강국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제 AI 미래기획수석도 이번에 이제 신설을 했고요.
예.
그리고 윤석열 정권 때 사라졌었던 여성가족비서관 이거를 확대 개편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제 성평등 가족 비서관으로 확대하는 방식으로 부활을 시켰고 국정기록비서관도 윤석열 정권 때 없앴는데 국정기록비서관을 이제 복원을 해서 국정기록에 대한 부분도 좀 강조를 하는 뭐 그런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예. 예. 자, 민주당에서는요. 리박스쿨 진상조사위 출범시켰죠.
그렇습니다.
예.
이른바 이제 리박스쿨 댓글 조작 논란 이 부분을 굉장히 좀 심도 있게 민주당에서 들여다보겠다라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예. 예.
리박스쿨 댓글 조작 내란 및 극우 사상교육 진상조사위원회를 오늘 출범을 시켰고 진상조사위원장에는 김영호 위원장이 맡았습니다.
예.
김영호 위원장은 아시다시피 이제 국회 교육위원회의 상임위원장이기도 하고요.
예.
그리고 행정안전위원회의 간사를 맡고 있는 윤건영 의원이 이 진상규명위원회에 이제 간사로 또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발표하기로는 11일에 이주호 교육부 장관을 불러서 현안 질의를 하겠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현안 파악을 어느 정도로 지금 교육부에서 하고 있고 관련 뭐 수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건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묻게 될 걸로 보입니다.
예. 예.
특히 이제 이주호 교육부 총리 같은 경우는 2020년에 리박스쿨의 늘봄 학교 강사 자격증을 발급하는 기관 대표로 이제 발행하는 잡지가 있는데 그 잡지에 글을 실었던 게 확인이 됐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대학 합격의 길이라는 잡지인데 이 재창간을 축하하는 글을 썼고 또 칼럼도 실었던 이런 이력이 있다 보니까 혹시 친분이 있는 관계 아니냐.
예. 예.
그래서 혹시 이제 이런 어떤 그 리박스쿨의 문제점들에 대해서도 인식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 않느냐. 이 부분은 지금 민주당에서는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현안 질의를 하게 되면 집중 질의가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예. 교육부 총리가 어디 잡지에 아무 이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잡지에 글을 실었을 때는요, 어떤 관계가 있나를 의심할 만한 충분한 어떤 배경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물론 뭐 이 글을 실었을 때, 기고를 했을 때는 아직 이제 윤석열 정권이 출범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뭐 이주호 부총리가 그때는 이제 교수 신분이었긴 합니다만 아무런 친분이 없는 사람한테 이제 잡지에 기고를 요청하거나 뭐 수락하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아마도 민주당에서 이제 들여다보는 것 같고, 그렇지 않아도 리박스쿨 문제 관련해서는 이재명 대통령도 후보 시절에 강하게 비판한 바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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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예. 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마지막 잔뿌리까지 다 찾아내서 엄정히 책임을 물어야 된다 라고 하면서 사실상 이제 내란 사태에 준하는 어떤 심각한 문제다라고 규정을 했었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이 부분을 계속해서 좀 들여다볼 걸로 보이고요.
예. 예. 예.
다만 이와 관련해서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우리 당과는 전혀 무관한 일이다라고 여전히 선을 긋고 있는 입장입니다.
네. 예. 자, 민주당과 국힘이요.
네.
원내대표 선출하고 좀 어떤 과정이 진행되는 건가요, 이제?
네, 뭐 이제 다만 이제 양당의 차이가 좀 있다면 민주당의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이제 박찬대 원내대표가 임기가 이제 만료가 돼서 그에 따라서 이제 차기 원내사령탑을 선출하는 절차를 거치는 거고요.
예. 예. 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직 임기가 좀 한참 남았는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선거 패배의 책임을 지고 사퇴하기로 했기 때문에 새로 이제 원내대표를 선출하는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예. 예. 예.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일단 13일까지 새로운 원내대표를 선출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오늘 후보 등록을 마감을 했습니다.
예.
일단 현재까지는 4선의 서영교 의원 그리고 3선의 김병기 의원이 출마를 선언하고 후보로 뛰게 됩니다.
예. 예.
일단 이번 민주당 원내대표 선거에서 주목할 점은 새로운 캐스팅보트로 권리당원들이 참여를 하게 된다는 겁니다.
네.
원래 이제 원내대표 선거 같은 경우는 이제 원내의 일, 그러니까 국회 내에서 국회의원들과 원내 전략을 수립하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원내대표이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국회의원들끼리만 투표를 해서 원내대표를 선출을 했었는데요.
예. 예.
지난 이제 민주당 이재명 2기 체제에서 문제 제기가 좀 있었습니다. 당원들의 목소리가 원내의 의사결정 과정에 제대로 반영이 되지 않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수정하기 위해서 이제 당원들의 의사가 원내대표 선출 과정에 포함이 돼야 된다. 이런 주장을 받아들여서 당헌 당규를 고쳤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권리당원들의 온라인 투표가 약 20% 정도 이 투표에 반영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원내대표 후보들이 권리당원들을 또 얼마나 설득할 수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도 상당히 좀 향배가 갈릴 수 있는 관심이 이제 가는 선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서영교 의원 인터뷰가 있으니까요.
네.
이 문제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16일까지 원내대표를 새로 선출을 하게 됩니다. 아직까지는 후보들의 윤곽도 지금 드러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다만 결국 이제 이번 원내대표 선거라는 게 이른바 이제 친윤 당권파와 친한계 국회의원들 사이에 이른바 이제 줄다리기의 시작이다.
예. 예. 예.
이렇게 보는 시각들이 많기 때문에 후보군부터 벌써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의원 제명청원은요.
네.
숫자가 굉장히 15만 명을 돌파했다고요. 예. 예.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예.
지난 대선 때 이제 TV 토론회에서 성폭력과 관련한 노골적인 인용 발언, 뭐 혹은 이제 여성의 신체에 대한 폭력적 묘사 발언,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논란이 됐었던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에 대해서 제명을 촉구하는 시민들의 청원이 이틀 만에 아까 이제 확인해봤더니 이제 거의 17만 명이 육박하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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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17만 명이 돌파했군요.
17만을 돌파를 했습니다.
예, 18만 명을 앞두고 있군요.
18만에 육박하는 지금 이제 17.9만 명, 17만 9천 명 정도가 참여를 했으니까요.
아, 예. 예.
이틀 만에 굉장히 좀 이례적으로 이제 빠른 속도고, 뭐 제가 확인해 봤을 때는 기존의 이제 국회의 국민청원 중에서 두 번째로 많은 참여율입니다.
그러네요. 예. 아, 그래요?
가장 뭐 참여가 많았던 건 이제 국민의힘 해체 청원이었었는데 그에 준하는 속도로 지금 굉장히 좀 빠르게 국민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지난 4일에 올라온 그 청원이 하루 만에, 원래 같으면 이제 국회의 국민청원 같은 경우는 5만 명 이상이 동의를 하게 되면 소관 상임위원회 심사 요건이 됩니다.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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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미 당일날 청원이 올라왔던 날 이 조건은 채웠고요. 근데 이제 그 뒤에도 국민 참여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청원자가 글을 올린 내용을 보니까 이준석 의원이 5월 27일 진행된 대선 토론회에서 상대 후보를 공격하기 위해 여성의 신체에 대한 폭력을 묘사하는 언어 성폭력을 저질렀다.
예. 예. 예.
그러면서 이 의원의 폭력적인 언어와 행위를 정당화하는 무책임한 태도는 주권자의 신뢰를 크게 저해하고 국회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켰다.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의 청렴 의무와 징계를 규정한 헌법 그리고 국회법을 근거로 의원직 제명을 청원한다 라고 이제 내용을 담았습니다.
예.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었기 때문에 소관 상임위원회, 이 경우에는 이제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심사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
예.
그리고 뭐 본회의에 회부할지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뭐 물론 이전에도 국회의원 제명이라든지 국회의원 처벌을 촉구하는, 국회의원 징계를 촉구하는 여러 이제 청구들이 있었는데 지금까지는 국회 본회의에 올라가서 처벌이 이루어진 경우는 없었긴 합니다.
예. 예.
재적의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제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건 자체는 상당히 좀 까다로운 상황이긴 하고요. 다만 이준석 의원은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이재명식 독재의 서막이다.
네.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라고 했었던 김영삼 전 대통령의 말씀을 기억하겠다. 분연히 맞서 싸우겠다라고 하면서 제명 관련된 논의에 대해서 이제 강하게 반발한 바가 있습니다.
예. 예. 국민들이 청원했는데 왜 독재입니까?
물론 뭐 이제 국민 청원 자체를 두고 이렇게 얘기한 거라기보다는 이제 민주당에서 추진했었던 제명과 관련된 문제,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했었던 반응이긴 합니다.
예. 예. 아, 예. 예. 지금은 그래서 그 발언에 대해서 어떤 입장입니까, 이준석 의원은?
어제 이준석 전 후보가 이 관련해 가지고 언급을 했습니다.
예.
3차 TV 토론 관련된 문제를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로 돌아간다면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제 이제 선거대책본부 해단식이 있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지만 그때 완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로 불쾌감을 느끼신 분들이 있는지는 제가 예측하지 못했다.
네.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예.
그렇다라는 얘기는 여전히 사과의 방향 혹은 뭐 이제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방향이 불쾌감을 느낀 행동, 불쾌감을 느꼈었던 국민들의 감정 이런 쪽에 이제 무게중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서 덧붙인 게 이런 얘기입니다. 당연히 후보의 검증 차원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였다.
예.
앞으로도 그런 표현을 할 때는 조금 더 순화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의 본질은 아까 이제 국회 청원하신 시민분이 지적해 주셨던 것처럼 여성의 신체를 대상으로 해서 폭력적인 묘사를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하는 것, 그 자체가 일종의 성폭력이거든요.
예. 예. 예.
이런 사실에 대해서는 제대로 인지를 여전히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아직도 어떤 왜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게 됐는지.
그렇습니다. 이건 이제 상황의 앞뒤를 잘못 해석하고 있는 건데 그런 폭력적 묘사를 공적인 자리에서 하는 게 문제인 거지 거기서 불쾌감을 느꼈기 때문에 사과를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것도 또 약간 왜곡해서 했단 말입니다. 원래 것도 아니고.
뭐 물론 그렇습니다.
예.
이제 뭐 내용 자체가 뭐 왜곡이 됐다 이런 것도 이제 따져볼 문제지만 더 본질적인 부분은 그 표현이 왜 여성들한테 혐오감을 일으키는지를 좀 제대로 된 좀 반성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 예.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임경빈 작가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